안녕하세요. 뿌띠 셀프토크입니다. 여러분은 가족분들의 영면을 맞이한 적이 있으신가요? 지난주에 시아버님이 별세를 하셨어요. 장례를 치르는 기간에는 정신없이 보내게 되고 그 이후 슬픔과 더불어 다양한 감정이 올라옵니다. 슬픔, 부정, 분노, 그리움, 고독감 등등이 몰려오다가 일정 시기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수용을 하게 돼요. 일상으로 돌아오면 내가 삶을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에 감사함도 느끼게 된답니다. 아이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게 되네요. 나에게 말해요. 반복된 일상이 소중한 거야. 오늘 하루라도 잔소리는 참아야겠어요.